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곡은 안치환님의 노래 내가 만일입니다. 워낙 유명한 노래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요. 행복한 기타로 함께 하겠습니다. 노랫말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결혼 축가로도 많이 불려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연인, 가족이나 친구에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업 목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주와 간주, 솔로 기타로 연주해 볼 텐데요. 개방음의 계이름을 익히고 있는 분이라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8비트의 슬로우 고고 리듬을 응용해서 연주해 볼 텐데요. 노래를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리듬에 몇 개의 사이음을 넣어 꾸며볼 텐데요. 어렵지 않으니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자, 안치환이 부른 원곡 키는 D 플랫 키인데요.
G 코드로 바꿨습니다. 여자분은 노카포로 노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자분은 5카포 또는 원곡 키 6카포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에 맞는 키를 찾아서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트로 전주 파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악보 첫 번째 마디 계이름 보겠습니다. 처음에 4분 쉼표, 그리고 솔, 라, 시, 라, 솔, 파. 자, G 코드를 잡으시고요. 6, 4 쉼표 4분 쉼표를 하나 이렇게 튕기겠습니다. 그 다음 솔, 라. 자, 3번 줄을 개방음 솔, 라, 그 다음에 두 칸 그대로 슬라이딩하면 시. 다시 솔, 라, 시, 라. 그 다음 개방음 솔, 그 다음에 파는 샵이겠죠. 자, 4번 플랫, 4번 줄 파샵이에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6, 4, 솔, 라, 시, 라, 솔, 파. 한 번 더 해볼게요. G 코드 잡으시고 6, 4, 솔, 라. 두 번째 마디 미, 파, 솔, 라, 파, 레. 미는 2프렛 4번 줄 미죠. 미. 그 다음에 두 칸 가면 파샵이죠. 3번 줄 개방음 솔, 라, 4프렛 4번 줄 파, 뛰면 레. 다시 한번 미, 파, 솔, 라, 파, 레. 레 하면서 박자를 D코드를 잡으시고요. 레는 4번 줄 근음이죠. 그 다음 3, 2 이렇게 박자를 채워줍니다. 레, 3, 2 해볼게요. 미, 파, 솔, 라, 파, 레, 3, 2 두 마디 다시 해보겠습니다. G코드 잡으시고요. 6, 4, 솔, 라, 시, 라, 솔, 파, 미, 파, 솔, 라, 파, 레. 한 번 더 해볼까요? G코드 6, 4, 솔, 라, 시, 라, 솔, 파, 미, 파, 솔, 라, 파, 레. 자, 세 번째 마디 4분 쉼표 한 박자 쉬고요. 솔, 라, 시, 라, 솔, 파. 자, G코드 잡고 한 박자 6, 4. 그 다음 솔, 라, 시, 라, 솔, 파. 첫 번째 마디에서 했던 거죠. 한 번 더. 6, 4, 솔, 라, 시, 라, 솔, 파. 네 번째 마디 솔, 그 다음에 도, 레, 도, 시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코드로 잡히겠습니다. G코드 잡으시고요. 자, 솔은 3번 줄에 있죠? 3번 줄, 2번 줄, 1번 줄을 동시에 6번 줄. 다시 G코드 잡고 그 다음에 G sus4, G의 네 번째 음을 추가합니다. 네, 솔, 라, 시, 도, 도죠. 1프렛 2번 줄 도. 그 다음 다시 G코드, 그러니까 도 띄고요. 한 번 더 G, G sus4, G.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 G코드 잡고요. 솔, 라, 시, 라, 솔, 미. 다시 한번 전주 파트 다 해볼게요. G코드 잡고 단단 솔, 라. D코드 둘, 셋, 하나. 자, 2번 줄부터 노래 파트 해볼게요. 하기 전에 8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인데요. 6, 3, 1, 2, 3 G코드 잡고요. 6, 3, 1, 2, 3 1, 2번을 동시에 튕겼죠? 6, 3, 1, 2, 3 코드 바꾸고 4, 3, 1, 2, 3. 자, 두 번째 마디 6, 3, 1, 2, 3, 6, 3, 1, 2, 3. 세 번째 마디 3, 1, 2, 3 코드 바꾸고 E 마이너, E 마이너. 자, 그럼 2번 줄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6, 3, 1, 2, 3, D, 3, 1, 2, 3, G. 하나, 둘, 둘, D, E 마이너, 둘, 하나, 둘. 자, E 마이너에서 E 마이너 7 코드는 3번 손가락 띄면 되겠죠? 자, 하나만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2번 줄로 슬로우 고고 8비트 리듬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마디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7. 자, 그러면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둘, 셋, 넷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는데요. 중간에 사이음을 좀 꾸며보겠습니다. 자, 2번 줄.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나 솔 라 시 도 레 솔 이렇게 넣어봤어요. 자, 한 박자 6, 4 솔 라 시 도 레 솔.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솔 라 시 도 레 솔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자, 여기서는 하나, 둘, 솔, 파, 레, 시. 자, 3번 줄 개방음 솔, 4프렛 4번 줄 파, 개방음 레, 2번 프렛, 5번 줄 시. 두 박자 하고요. 하나, 둘, 솔, 파, 레, 시, 도 하면서 다음 마디로 넘어갑니다. 2번 줄 사이음 넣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솔, 라, 시, 도, 레, 솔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솔, 파, 레, 시, 붉게. 자, 3번 줄 갑니다. 셋, 넷. 붉게 물든 저녁. A on C 샵이라는 코드가 나왔는데요. 분수 코드. A의 근음은 도 샵을 잡아라 이런 말인데요. 자, A 코드에서 도 샵이면 여기 있겠죠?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이게 노래하면서 연결하기가 잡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A 코드를 잡고요. 5번 줄 근음과 2번 줄의 도 샵을 동시에 튕길까 해요. 이렇게. 5번 줄 근음과 2번 줄의 도 샵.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짠, 짠. 마지막 마디 한 박자씩. 6, 3, G sus4, G. 다시 해볼게요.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두 줄 다시 해볼게요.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솔, 라, 시, 도, 레, 솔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솔, 파, 레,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4번 줄 갈게요. 자, 앞에서 했던 거죠? 셋, 넷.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시레, 라, 솔. 사이음을 조금 바꿔봤어요. G코드 잡으시고요. 하나, 시, 레, 라, 솔. 자, 시 2번 줄 개방. 시, 레, 라 뛰면 솔. 하나, 시, 레, 라, 솔. 그대로 노래하겠. 약간 6, 4, 3, 2, 1, 4, 3, 2, 1, 2. 그대를 위해 노래하겠어. 둘, 술, 파, 레, 시. 이 정도 사이음. 그대를 위해 노래하겠어. 둘. 그냥 리듬을 단순하게 아까처럼요. 그대를 위해 노래하겠어. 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음 줄입니다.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하나. 자, 4분의 2박자로 바뀌죠. 그래서 4분의 2박자 G코드 하나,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 짠, 짠. 자, 세 박자 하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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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자, strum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 짠, 짠, 딴, 따라. 자, 6번 줄입니다. 6번 줄 리듬, 슬로우 고고 strum인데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리듬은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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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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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한마디에 코드 두 개 진행될 때는 코드 바꾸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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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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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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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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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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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리듬 연습 다시 한번 해볼게요. 6번 줄입니다. 리듬 연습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C, D, 둘, E 마이너, 둘, G, C, 둘, D, 둘. 6번 줄부터 노래 해볼게요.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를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 와우와 이런 나의 마음을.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처음으로 전주 파트가 간주입니다. 돌아가면 되겠죠? 또 간주로 연결할 때는 이런 나의 마음을 란솔라 내가 만일 구름이라면 그대 위에 비가 되겠어. 솔, 파, 에, 더운 여름날에 소나기처럼 나 시원하게 내리고 싶어. 딴 나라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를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 와우와 이런 나의 마음을 와우와 이런 나의 마음을 와우와 이런 나의 마음을.